자, only one. 공을 거꾸로 하면 운입니다, 여러분. 이 레이클로버를 통해서 좋은 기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이 년 일월에 미 연방준비은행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를 올렸죠. 그리고 이십이 년 팔월에 또 금리를 더블 딥으로 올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도 따라가서 올라가는 추세고 해서 현재 금리가 미국 금리는 영 점 사오 퍼센트, 저희 나라는 영 점 이오 퍼센트죠. 그래서 주택가격도 금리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뭐 두류역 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양가에서 감정가가 백십오 퍼센트 나온 가운데 그 대출을 팍팍 내줍니다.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뭐 지금 금리가 아파트를 고급 사양으로 잘 지으면 금리도 당연히 아파트 대출도 많이 내주고 하죠. 어 그러면 저 백십오 퍼센트의 변동금리 삼 점 육 퍼센트 해서 육 개월 변동금리 그 거치식으로 일 년만 하면 뭐 월세 나도 너무 상관은 없습니다. 그래서 금리에 영향을 많이 받고 하는데, 의외든지 지금 도널드 트럼프가 금리를 지금 내리는 추세고 미 연방준비은행도 그의 수행 따라 금리를 내리는 추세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를 지금 내리려고 하는 추세니까 흐름을 잘 타셔야 됩니다, 여러분. 흐름, 물곡선 흐름을 잘 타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 금리에 따라서 주택가격이 변동사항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주택 구매에서 이 금리 감정가가 높은 그런 아파트를 구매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오늘 안 씻고 나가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어, 금리 금리 하여튼 금리가 이제 내리는 추세니까 주택 남아 돌아도 아파트가 뭐 대구 뭐 해도 뭐 남아 돌아도 아파트가 어 대출을 팍팍 내주니까 당연히 아파트를 집을 사겠죠, 당연히. 그러니까 여러분 집을 살 때는 금리에 따라 대출도 팍팍 내주니까 여러분 뭐 집은 지금 살 때입니다. 매수 타이밍 아시지 않습니까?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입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아, 이 석가산 조망 보십시오. 일 층, 이 층, 삼 층, 저층에서는 이 폭포수가 흐르는 이 석가산 조망을 보시면 참 얼마나 좋습니까, 여러분.